부활은 시작과 완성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다는 소식을 듣고 무덤에 달려가서 확인했던 제자들처럼 주님의 부활을 믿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행하신 역사적 사실이라고 할 때, 부활은 우리의 상식과 경험으로는 이해와 설명이 안 되는 신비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부활의 확신을 가진 증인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하셨고, 또 그 일이 오늘날에도 오늘날까지도 계속되는 것을 보면 부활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 분명합니다. 우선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부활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시 살아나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만 해도 참 감사한데, 그런데 이 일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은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을 더 정확하게 보여주시려고, 증명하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이 내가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겠노라 라고 하고 그렇게 죽었다 그러면 아마 그의 가장 가까운 가족들조차도 그의 죽음에, 그 헛된 죽음을 안타까워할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서도 예수님의 죽음을 저 갈릴리 나사렛 지역의 한 젊은 청년의 죽음 정도로만 그렇게 평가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달리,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이 그냥 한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있음을 분명히 드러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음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고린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에 관련된 말씀으로 꽉 채워진 성경입니다. 근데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 이하에 보면 사망이 쏘는 것은 죄고 그리고 죄의 권능은 율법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도 주님의 보혈을 믿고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한다면 주님이 살리신다는 거예요. 다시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인하고 하나님 나라의 최종적인 도래를 고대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비로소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최종적인 도래를 기다리게 하면서 오늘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성도의 삶, 그 성도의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부활의 소망 안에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인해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최종적인 하나님 나라를 기쁨과 영광 중에 만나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된 부활을 세 가지 측면에서 함께 살피면서 부활을 믿음과 소망, 부활의 믿음과 소망을 더 확실하게 하려고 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더 확실히 경험하고 깨달으려고 하는 겁니다. 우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라는 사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부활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다. 부활은 믿음의 출발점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죽임당하시자 제자들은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모인 곳에 문을 닫았다 그랬어요. 모인 곳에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모여, 모여 있는 곳에 문을 닫았다는 것은 자신들이 외부로 노출되는 것을 극히 꺼렸다는 겁니다. 이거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면 잡히게 될까봐 자신들이 모인 곳에 문을 닫아버리고 숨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성령이 임하시니까 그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거리로 나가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려워서 떨고 숨어있던 사람들, 자기들이 모여있는 곳에 문을 닫았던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이 임하시니까 거리로 나가서, 예루살렘 거리로 나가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 받으리라 이렇게 선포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똑같은 사람들일까라고 어, 고개를 갸웃할 정도의 그런 상황들인 거죠. 아니, 그렇게 두렵고 떨던 사람들이. 그러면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변하게 했을까요?
부활의 증인, 증인이 되는 것은 분명 성령의 역사이지만 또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체험이 없다면 도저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기독교 신앙의 시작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 한번 또 해보십시오. 부활 사건과 믿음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이천 년 전 유대 땅에서 일어난 어떤 예수님 한 사람의 사건, 아니면 그를 알고 있었던 몇몇 사람들만의 사건으로 그치면 그것이 오늘 내 삶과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여러분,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지금 여기하고 얼마나 멉니까? 그 먼 곳에 있는 그 이천 년, 그 시간도 이천 년이라는 그 시간이 있는데 그때 일어난 그 사건이 그때의 사건으로만 그친다면 그것이 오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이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 부활의 사건을 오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우선은 우리의 자고 일어나는 모든 순간들이 죽음과 부활을 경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어제 잠자리에 들면서 아, 내일 부활주일인데 교회 일, 이, 삼 부 중에 몇 부에 갈까? 뭐 신발은 뭐 신을까? 옷은 뭘 입을까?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옷을 걸어놓거나 준비하시고 오늘 아침을 맞을 확신을 가지셨다면 여러분은 정말 복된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지구상에도 내일을, 내일 아침을 기약하지 못하는 사정과 형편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전쟁과 난리, 뭐 기근 이런 것도 있지만요. 또 어, 비교적 안정적인 나라라 하더라도 우리의 건강을 우리가 그렇게 장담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일 아침에 내가 잠에서 깬다라고 했을 때 건강한 모습으로 깰 수 있는 자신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저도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냥 자고 하나님이 제게 잠에 대한 복을 주셨어요. 저는 그냥 딱 누우면 한 오 분, 십 분 안에 정말 아내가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잠을 잘 자냐 이럴 정도로 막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laughs> 걱정 안 하고 그냥, 그냥 뭐, 그냥 잠들게 하는 겁니다. 감사해요. 예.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거뜬하잖아요. 그랬거든요. 그런데 저희 동기 중에 아니면 저랑 뭐 얼마 안 되는 그런 선배들 중에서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부, 그러니까 부고를 받은 경우들이 제가 몇 번 있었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하나님 앞에 내 삶도 장담하지 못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쩌면 저녁에 잠자는 그 시간들이 우리는 죽음을 경험하는 시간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를 깨워주신다면 그게 부활이더라고요.
다윗, 다윗이 그런 찬송을 했어요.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랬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뵐 텐데 아침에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 앞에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아침을 깰 것이다. 그거 하나님 앞에 감사했거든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감사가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악한 자들이 계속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가 믿음을 지키고 주님 안에서 깰 때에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깰 수 있음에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고 깨는 것에서부터 죽음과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우리는 죽음과 부활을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이제 아들이 돌아오니까 잔치를 베풀잖아요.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뭐라 그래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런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근데 요거를 약간 순서를 좀 바꿔서 한번 읽어보시면 더 확실합니다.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탕자 아버지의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가족이 그 이제 가족과 헤어진 어떤 분이 티비 인터뷰에서 그러니까 생이별한 거예요. 죽은 게 아니라 생이별했는데 그 가족과 헤어진 어떤 분이 티비 방송 인터뷰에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 못 보면 그건 죽은 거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과 헤어졌는데 내가 사는 동안에 생전에 그를 다시 못 보면 그건 죽은 것과 마찬가지 아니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육신으로 살아있다 하더라도 그를 생전에 다시 못함, 보지 못하면 적어도 그 사람과 내 사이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늘 탕자의 아버지가 바로 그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아버지 입장에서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는 그 둘째 아들은 죽은 아들과 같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다시 돌아왔으니 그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런 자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자랑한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죄인 하나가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바로 부활이구나. 죄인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이게 진짜 부활이구나. 이게 살아나는 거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도 이 부활을 경험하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는요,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부활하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앞으로도 이 부활의 역사가, 주님께 돌아오는 이 부활의 역사가 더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 앞에서의 부활도 우리가 한번 좀 보셔야 됩니다. 이건 좀 나중에 될 것 같지만요, 오늘 우리가 더 책임있게 살아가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자, 박해가 본격적으로 심해지면서 순교자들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초대교회에 순교자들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시점에서 성도들은 그, 시, 그 시점에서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생전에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예루살렘이 한 칠십 년에 무너지고 그리고 흩어졌잖아요. 그래서 뭐 저쪽 안디옥이나 이런 데로 사람들이 막 가면서 또 복음이 막 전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로마에 의해서 이제 박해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시대. 예, 그런 시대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생전에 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만약에 생전에 누굴 봤으면 그 사람하고 의리라도 지키려고 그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 이렇게도 말하는 게 가능할 텐데, 얼굴도 못 봤는데, 얼굴도 못 봤는데 그를 믿는 믿음 때문에 그들이 순교의 현장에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는 거. 두려움, 두려움이 있었겠죠. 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그 자리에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주님 앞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소망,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갔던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초대교회 성도들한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고 그렇게 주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는 것이다. 주님 앞에 최종적으로 섰을 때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 안에서 서, 서면 우리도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이다 하는 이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 이 말씀은 성도의 삶의 목적과 소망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사람들. 그래서 자신들이 주님의 것, 주님의 소유라고 선포하는 사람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주님도 그들을 인정하고 받아주시는 거죠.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았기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라는 별명들이 있었어요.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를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 믿었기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이런 믿음이 많이 아쉽습니다. 주님의 우선, 우선순위에서 자꾸 뒤로 물리는 것이, 뒤로 밀리는 것이 참 많이 아쉽습니다. 내 삶이 주님의 것이라고 하면서 주님이 주신 자녀라고 하면서도 내 삶이 먼저고 자녀가 먼저인 경우, 내 성공이 먼저인 삶을 산다면 그건 주를 위한 삶을 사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에 무엇이 가장 먼저인지 한번 잘 보십시오. 자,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다시 사신 것은 주를 위해 살다가 죽은 자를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몸은 죽어도 영혼은 주님 앞에 영원히 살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주님 얼굴 배울 때 주님을 실망시켜드리는 자는 되지 말아야 되잖아요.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서, 그리고 너에게 약속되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해 죽었고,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시 살아났다. 그럼 이제 부활의 주님, 그 주님을 우리도 주님 앞에 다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답게 믿음으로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의무와 책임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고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바울 사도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셔요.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오늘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세요. 그럼 이 부활의 소망에 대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나팔 소리가 날 때 죽은 자들이 다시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될 것이다. 마지막 다 잠자던 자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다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가 부활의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때를 우리는 고대하며 주님 앞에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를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활하신 주님 앞에 부활해서 우리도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그때를 주님을 기쁨으로 배웠기 위해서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미얀마 사태를 보면서, 미얀마의 그 상황들을 보면서 제가 마음이 더 가면서 기도를 하게 되는 이유는 미얀마에 좀 특별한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목회하던 교회 이웃 교회에 한 집사님 부부가 있었는데, 감찰회나 뭐 지역 연합 예배, 뭐 어느 무슨 교회 연합회 무슨 예배 뭐 이런 거 있으면 어 이렇게 빠짐없이 오셔요. 그래서 그 교회 하면 그 집사님 부부가 생각날 정도로 젊은 부부 집사였는데 하여튼 되게 보기도 좋고 그랬습니다. 어 그 목사님들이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교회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기도회를 했는데, 그 교회를 가면 그 뭐 여집사님이든 남자 집사님 이렇게 우리를 안내를 하고 또 이렇게 다가도 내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반갑게 교제하고 그랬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그 가정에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가정에 그 초등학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얘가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국도를 가다가 차에 치여 죽었어요. 예. 그 소식을 듣는데 그 집사님네가 굉장히 사람들이 선해 보였고 이렇게 얼굴이 되게 환하고 그래서 그걸 듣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건 뭐 어떻게 말로 위로할까 뭐 그럴 상황도 아니더라고요. 정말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목사님들이 그냥 탄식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그런 속에서 이걸 어떻게 믿음으로 이겨낼까 걱정하고 염려하고 기도해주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얼마 후에 교회 목사님이 이제 목회자 기도에 오셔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느 날 그 집사님 부부가 찾아왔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봉투를 하나 내놓으시는데 이게 선교지에 교회를 건축해 주셨으면 하시더랍니다. 이게 사연을 들으니까 그 아들을 죽게 한 그 운전자가 너무 원망스러운데 정말 미운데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평생 그렇게 미워하면서 살 것 같더랍니다. 그래서 어, 용서해 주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도 살아야 되니까 합의를 해주고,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이제 절차에 따라서 사망 배상금을 받았는데 그걸 받고 둘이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목사님께 온 거예요. 목사님, 아들이 살았다면 아마도 하나님을 참 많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랐을 것이고, 그랬다면 그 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뭐라도 열심히 했을 텐데 그 아이 이름으로 선교지에 꼭 필요한 곳에 교회를 건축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하면서 그걸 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래야 나중에 천국에서 아들을 보더라도 웃을 수 있을 거 아니냐고 그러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야 그 사연을 들은 목사님들이 정말 눈물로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미얀마의 교회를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감격과 감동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드렸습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그때 그 현장에 다녀온 어느 장로님이 그게 마음이 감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아버님이 좀 연세가 많으셨는데 돌아가셨는데 형제들끼리 그 이제 각출을 해가지고 장례 비용을 다 치르고, 그리고 아버님 그 조문 오면서 오셨던 그 했던 그 조의금을 다 모아서 이거를 선교지에 교회를 건축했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그걸 또 가져오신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우리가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 있고 또 누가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 이렇게 들을 수도 있는데요. 그 시작이 사실은 그 아이, 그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면서 이게 시작이 되니까 이게 또 다음으로 다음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권사님 알고 보니까 영험한 무당이었더라고요. 작두 무당이었대요. <laughs> 그런데 이분이 이제 예수님 믿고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또 감사한 것은 자기가 어릴 적부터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시켰으면 모르겠는데 늦게 아들이 예수를 믿어서 어느 교회 장로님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을 게 뭘까? 자신은 이제 이 땅에서 이룰 것은 다 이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의미 있는 것이 뭘까? 그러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고서 그분이 전에야 뭐 점쳐주고 굿해주고 그러면서 돈을 벌었겠지만 그런 돈이 아니라 밭에 나가셔서 허리 한번 못 펴시고 그렇게 일하신 그걸로 적금을 <laughs> 드셨는데 이걸 가지고 교회를 건축해달라고 헌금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방글라데시의 교회 건축하는 현장에 갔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생명을 왜 아끼지 않으셨겠어요? 그런데 누군가의 실수 때문에 그렇게 되어버렸잖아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되어버렸잖아요. 그런데 부활의 소망을 가지니까 그 안타까운 일이, 그 참담한 일이, 그 슬픈 일이 소망의 일로 바뀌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소망은 추상적인 믿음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고 나면 분명히 확인될 사실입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악한 자는 심판의 부활이고, 그리고 주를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주님 앞에 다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분명한 사실, 우리의 생이 끝나고 나면 분명히 확인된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때에 비로소 경험할 것이 아니라, 그때 가서 비로소 경험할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에 이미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고 깨는 거, 그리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 이런 거, 한 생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든지 그 부활을 경험하도록 하셨던 겁니다. 죄 가운데 돌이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부활입니다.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건 우리의 삶이 마친 다음에 그때 그날 아침 거기서 주님 배우는 그 순간에만 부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부활을 소망하고 그 부활의 순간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 부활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우리 믿음의 시작과 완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시작과 끝 사이에 살고 계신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 경험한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저마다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님 앞에 섰을 때 감사와 감격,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